자, 공단아재 이번 주도 시원하게 한번 끌고 볼게요. 이제 황금사과가 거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끝을 향해 달려가는 황금사과. 이번 주에 끝을 잡고 황금사과가 깔지 시원하게 끌고 올게요. 가자. 가는데 걸릴 때가 됐는데 됐어요. 됐어요. 좋아. 1억 원에 1천만원에 4천원에 10억 원에 2만원에 2천원. 2천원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고 또 갑니다. 또 갑니다. 가자. 황금사과의 끝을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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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리고 이제 20억 이제 두 장밖에 안 남았어요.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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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리고 계속 달라 따르고. 자, 갑시다 갑시다. 나쁘지 않아. 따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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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따릅니다. <laughs> 죽겠네. 갑니다. 가자. 계속 따르면 어떡하노? 이래 안 걸린다고? 설마 이래 안 걸린다고가 하다가 걸렸네. 좋아. 1천만원, 20억원, 2만원, 1억원, 4천원, 1억, 2천원. 아, 혹시 2만원 하나 안 걸리냐? 참, 그 시간 2만짜리 있긴 있습니까? 걸리나? 어, 걸리다, 걸리다. 오케이. 1억 원에 4천원에 2만원에 20만원에 2천원. 자, 또 갑니다. 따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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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Oh my god. 자, 이제 벌써 마지막 갑니다. 꼬조 가주아 꼬조 또 있다. 아이고야. 1억 원, 1천만원, 20억 원, 2만원, 4천원에 2천원, 2천원, 끝도 없이 2천원. 진짜 2천원. 그 2천짜리라도 걸리자. 좋아, 좋아. 마지막. 아, 그래요. 그래요. 이번 주는 2천짜리 넉장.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빠빠이.
엄마, 5천억 걸리불인네. 모시, 기리공, 다음 주 행복하이소.